십일월 어느 멋진 날 사무실 운영비, 월세도 필요하고 열심히 하는데 계약은 안 돼서 심기일전하기 위해 건설 일용직 노가다를 나갔습니다. 예전에는 몸만 가면 밥 주고 새참 주고 돈도 줬는데 요즘 노가다 일은 하시려면 바뀐 게 있습니다. 건설업 기초안전보건교육 이수증이 필요합니다. 오만 원 내셔야 되고요. 네 시간 교육 받으셔야 됩니다. 당일날 이수증 줍니다. 그리고 출근 퇴근을 홍채로 합니다. 이십일 세기 첫 경험을 노가다에서 했습니다. 지문으로 하는 현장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준비물은 각반, 장갑 등등 개인적으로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챙겨주는 아파트 현장도 있지만 안 주는 현장에 가면 그냥 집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빌리기도 조금 애매합니다. 거지도 아니고 주워 쓰기도 참 그렇죠. 가장 궁금하신 일당은 정확한 답은 없습니다. 현장마다 틀리고 기술 여부마다 틀리다고 합니다. 저는 현장 분들에게 물어물어 아는 만큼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기공, 조공 이렇게 나뉘는데 기공은 선배, 조공은 후배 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장에 가시면 노란색 타워크레인 기사분은 이십오만 원 이상, 아파트 현장에서 갑 of the 갑이라고 불리웁니다. 이유는 이쪽 저쪽에서 자재를 올려달라고 합니다. 그럼 누구 마음대로 올려줄까요? 타워크레인 기사 마음대로일까요? 자세한 내막까지는 모르지만 엄청난 파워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기술직은 너무 다양합니다. 타일, 전기, 미장, 형틀 등등. 기술직 기공은 약 십팔만 원에서 이십삼만 원, 조공은 십삼만 원에서 십오만 원입니다. 예로 타일 기술자분들은 하루 일당이 이십팔만 원이라고 합니다. 역시 기술입니다. 저는 잡부였습니다. 십일만 원에서 십오만 원. 아무 생각 없이 할 수 있는 일, 초등학생도 힘만 세다면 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어떤 이는 이렇게 말하더군요. 노가다 땀나게 하면 삼 대가 망한다고. 저는 땀나게 했네요. 작업 반장들의 일당은 생각하시는 것보다 많이 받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각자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요즘 건설업 현장은 외국인 분들이 거의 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건비가 낮게 책정되는 이유로 외국인 분들을 쓰는 건설업 현장이 많습니다. 저는 중국 분에게 중국어 회화도 몇 마디 배우고 룰루랄라 하면서 스스로 즐겁다고 생각하지 않으면 돌아버립니다. 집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힘들고 먼지는 평생 먹을 먼지 몇 시간 일하면 갱신합니다.
잊지 말아야 할 것이 건설 현장에는 변이 많습니다. 이 변은 똥이죠. 비위가 약하면 보는 순간 집으로 고고싱 합니다. 안전모를 써야 현장을 돌아다닐 수 있는데 안전모 색깔로 계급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흰색은 관리자급, 빨간색은 신호수, 위험한 지역이니 돌아가라고 호루라기를 부는 사람, 타워크레인 기사와 무선으로 연락하는 사람. 색깔이 있는 안전모는 현장마다 틀리다고 하나 제가 일하는 곳은 초록색 안전모가 기능직이었고 저는 그냥 잡부, 주황색 안전모였습니다. 간략히 정리해 드리자면 며칠 일하고 나니 정신이 번쩍 듭니다. 이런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직장이 힘들고 짜증나서 사직서를 들고 다니는 분, 공부하기 싫은 학생들, 인생이 무례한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잡부는 오래 하지 마세요. 건강에 적신호가 일찍 올 수도 있습니다.